반갑습니다. 복지사입니다. 오늘은 체인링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여기저기 체인링크 뉴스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가장 근래에 있었던 내용으로는 뭐 그 그레이스케일이 체인링크 트러스트를 만든다. 뭐 그래서 매수하겠죠. 그러면 가격이 오르겠죠. 뭐 이런 거였는데 여지껏 그랬지만 저는 무슨 헤지펀드가 샀으니까 사라, 뭐 특정 투자자가 언급했으니까 사라 이런 이야기를 하지는 않을 겁니다. 원래 그런 식으로 설명을 드리지 않았으니까요. 오라클은 제가 만들어 놓은 포트폴리오 중에 꽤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높은 시총부터 뭐 저시총까지 여러 종류의 오라클을 들고 있기에 오라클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근데 현재까지는 이 체인링크가 갖고 있는 dynamic 엔에프티 생성에 대한 이론들이 특히 엔에프티 시장에 대해서 꽤나 큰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각설하고 체인링크에서 제공한다고 하는 그 dynamic 엔에프티가 무엇이냐 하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읽어요. 그러면은 이제 데이터에 반응하고 기존 인프라와 연결되는 dynamic 엔에프티인데요. 엔에프티의 다음 진화 단계는 정적 엔에프티에서 dynamic 엔에프티로의 진화이고, 오라클을 사용해 외부 데이터 및 시스템에 지속적으로 커뮤니케이션하고 반응하는 smart contract를 의미한다라고 합니다. 제가 오라클의 중요성을 설명하면서 항상 드렸던 이야기가 이거죠. 블록체인과 상관없는 off-chain 데이터, 그러니까 우리 일상에서 일어난 데이터들을 on-chain 데이터, 즉 블록체인에 연결해준 역할을 하는 것이 오라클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시면 체인링크를 통해서 현실 세계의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반영될 수 있는 엔에프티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한 축구 선수가 해트트릭을 합니다. 그러면 체인링크 네트워크가 그 데이터를 탐색해서 해당 선수의 가장 최신 정보로 등록을 합니다. 그러면 그 선수의 엔에프티 카드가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아마 피파 같은 곳에서 발행된 엔에프티는 이렇게 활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런 형태의 dynamic smart contract가 아주 다양하게 활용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가령 뭐 이에이 스포츠에서 기념 엔에프티를 발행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이에이 스포츠에서 월드컵을 기념해서 이제 최다 득점 선수 엔에프티를 미리 만들어 놓습니다. 뭐 오 위 정도까지만 미리 만들어 놓는 건 가능하겠죠. 팔 강, 뭐 사 강쯤에서 데이터를 준비하는 게 이제 가능할 거니까 미리 준비를 한다고 해봅시다. 선수 다섯 명 정도를 미리 준비해서 각각 카드를 만들어 준비를 해둡니다. 그러면 딱 마지막 경기가 끝나는 순간에 최다 득점 선수가 결정이 되고 그 선수의 엔에프티가 반짝반짝 빛나는 황금 테두리에 둘러져서 세상에 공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과정 중에 정보 전달을 하는 역할을 하는 게 오라클이고, 그 중에서도 dynamic 엔에프티라는 건 체인링크가 맞겠다라고 발표를 한 거죠. 사실 이게 최근에 나온 것도 아니고 시간이 좀 된 거긴 한데 엔에프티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이 늘어나다 보니 여러분들이 체인링크에 투자하실 거면 이 내용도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가끔 이게 엔에프티 카테고리에 왜 들어가 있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저런 목적으로 엔에프티 플랫폼에 사용될 여지가 있거나 하면 그냥 다 엔에프티로 분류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교집합이 생기면 그냥 그 카테고리에 다 넣어버리는 겁니다.
어느 정도 궁금증이 해소되셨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좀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런 오라클과 결합된 off-chain 데이터를 on-chain으로 가져올 수 있다면 아마도 더 많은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방탄소년단 엔에프티를 발행했다고 가정해볼게요. 근데 이 엔에프티가 공연 티켓의 역할도 하게끔 코딩이 되어 있다면 뭔가 팬들을 위해서 더 특별한 경험을 하게끔 해줄 수도 있을 겁니다. 공연 전에는 그냥 비티에스 그리고 좌석 번호 이런 게 써 있는데 공연이 끝나는 시점에서 데이터를 받아서 비티에스 멤버들 사진으로 바뀌게끔 한다던가, 이 중에 뭐 랜덤하게 몇 개는 굉장히 유니크한 걸로 뿌려진다던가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제가 지금 즉석에서 생각해 본 건데도 뭐 사용할 수 있는 분야가 굉장히 다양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예를 들어보자면 뭐 대한민국이 그대로 재현돼 있는 뭐 농장 시뮬레이션 게임을 블록체인 상에서 플레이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근데 내가 뭐 그 게임 상에서 포도밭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는데 그 지역의 지질학적 데이터와 그날의 날씨가 그 게임 안에 실제로 적용이 되는 거죠. 비가 오면 습도가 올라가고 가뭄이 오면 건조해지고, 그리고 수확되는 농작물에 영향을 주고, 뭐 거기서 수확된 포도를 이제 게임 내에서 판매해서 이더리움이나 비엔비 같은 거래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코인들과 환전을 할 수도 있겠죠. 물론 지금 이게 가능해요? 라고 물어보면 딱 이렇다 저렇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저는 이런 형태의 기술 발전이 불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시간의 문제겠죠. 사실 엔에프티는 디파이와 달라서 누구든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폭발력이 더 클 수 있습니다. 이게 제가 지금 포트폴리오 중에 많은 부분이 엔에프티로 채워져 있는 이유이기도 하죠. 아무튼 우리가 이번 영상에서 알아야 할 것은 체인링크가 엔에프티 시장에서 이런 역할을 할 것이라고 알려져 있다라는 걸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체인링크와 엔에프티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벤틀리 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